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합니다. 오늘 소개할 현장은 경기 광주시 초월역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초월역 걸어갈 수는 있는데요. 날 더울 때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여긴 신규 현장으로서 1층 테라스, 4층 복층, 또 복복층도 있으니까요. 타입이 다양합니다. 집 괜찮네요. 그래서 앞에 입구부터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엘리베이터는 이제 시공되어 있고요. 현관 들어오시면 바닥은 비앙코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도 이제 비앙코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얘는 이제 일괄 소등, 천장에 보시면 이쁜 등 달려 있습니다. 세 칸짜리 신발장 달려 있고요. 삼연동 이제 중문으로 되어 있어요. 약간 불투명이면 좀 좋았을 텐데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여기 이제 거실하고 주방은 다 헤링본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좌측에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네, 첫 번째 방이고 각 방마다 에어컨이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 LG 하우시스 시스템 창호로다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모든 창이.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방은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어요. 자녀들 방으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개별 난방 들어옵니다. 첫 번째 방 보셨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이 첫 번째 방보다 좀 더 큽니다. 사이즈는. 사이즈는 더 크고요. 안쪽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은 없습니다. 없고, 여기 들어오시면 입구 쪽 보시면 이렇게 아치형으로 해놨습니다. 분리로 해놔서 이런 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아치형으로 되어 있고요. 방 두 개 보셨고, 거실 주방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 보시면 여기 다 매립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이제 아일랜드 식탁 다 마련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비스포크 이렇게 3칸짜리 냉장고를 드립니다. 그래서 냉동, 냉장, 김치냉장고 3개 다 마무리됩니다. 위에 상부 쪽에 장 잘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다 수납입니다. 다 문 열리는 거고요. 지금 의자를 두었는데요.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쁜 식탁 등 되어 있고, 아래쪽도 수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수납이 잘 되어 있고요.
네, 쪽에 네, 얘는 오븐기죠. 전자레인지 겸용 다 됩니다. 하고 위에 인덕션 하이라이트 되어 있고요. 앞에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 네, 후드는 위에 시공되어 있고요. 싱크볼 넉넉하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이쪽에도 콘센트 되어 있고, 네, 이쪽에도 콘센트 되어 있고요. 4구짜리. 이렇게 보시면 다용도실이 어딘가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자, 냉장고, 비스포크, 냉장고, 네, 김치 냉장고, 냉동고 다 드리는 거고요. 여기는 요건 신의 한 수 같습니다. 깔끔하게 여기 다용도실로 나가게끔 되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공간을 이렇게 마련해 놨네요. 네, 문 열고 들어가시면 다용도실로 깔끔합니다. 하고, 네, 이쪽에도 선반 잘 해놨고요. 아, 요건 진짜 신의 한 수 같은데요. 아주 깔끔하네요. 다용도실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 다용도실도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보시면 굉장히 길게 되어 있어요. 넓이도 괜찮고요. 저 안쪽까지. 보일러 안쪽에다가, 예, 이쪽이죠. 여기다가 건조기, 세탁기 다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공간이 그 단차 있는 데부터 까만 곳부터 다 앞쪽까지 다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김치냉장고 이쪽에다 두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나가시면서, 네, 이쪽에 거실은 잠시 후에 다시 보여드리고요. 네, 이렇게 위에도 매립 등으로다가 다 시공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긴 공용 욕실인데요. 바닥에 보시면은, 네, 또 이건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네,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와 쪽에, 네, 젠다 이렇게 하고 다 해놨습니다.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 보시겠습니다. 안방 보시면, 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죠. 그러니까 시스템 에어컨이 총 4대입니다. 큰 침대를 두고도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어디다 설치하는가 봤더니 이쪽에 보시면 아치 형태로 되어 있어서, 네, 이쪽에다 시공을 해놨습니다. 좌측에. 그래서 붙박이장 정도면 뭐 여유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다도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둔 데다가 화장대 두고 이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장이 좀 더 부족하다 하시면 침대 두고도 이쪽에 여유 공간이 있다 보니까요. 여기다 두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를 TV 장식장을 둬서 안방에서 부부와 함께 영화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좌우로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안에 들어오시면 여기는 환기창이 되어 있네요. 네, 환기창이 되어 있습니다. 다 창호는 LG 하우시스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모습이고요. 괜찮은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욕실에서 보는 겁니다. 좌우에 붙박이장, 또 천장은 아치 형태로 되어 있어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층수는 1, 2층, 3층까지는 동일한 가격이다 보니까 빨리 오셔서 좋은 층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시면서 안방에서 나오면 바로 가운데가 욕실, 공용 욕실이고요. 네, 좌측에 주방, 여기도 이렇게 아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체형을 주었어요. 그래서 주방 쪽 이쪽하고 다 타일입니다. 하고 이 좌측으로도 거실 아트월 쪽도 그런 상태고요. 자, 주방에서 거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좌측에 아트월이고요. 벽등 시공되어 있고 위에 실링팬, 간접 조명도 잘 되어 있습니다. 창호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로버스터를 모든 세대마다 다 넣어준답니다. 저것도 비용이 만만치 않죠. 네, 그래서 이 집이 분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신규 오픈되어 있으니까요. 요즘에 빌라 가격이 상당히 높은데 오늘 적정선을 찾은 것 같습니다. 금액대가. 그래서 현재 은행 감정 중이다 보니까 분양가 문의, 실적 문의는 전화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평지에 좀 있고요. 초월역까지 걸어서는 갈 수 있으나 한여름에는 덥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루버셔터 되어 있고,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이쪽에 벽등. 자, 주방 거실 쪽에서 보는 모습입니다. 이 실링팬 하나만 둬도 무더운 날씨 아니면 시원합니다. 전기값 아낄 수 있죠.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